이마트에서 사온 유정란 4개를 부화기에 넣었습니다. 4마리 중 1마리만 태어났고 나머지 계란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어우, 너무 징그럽지 않아? <laughs> 냄새도 나고. 예빈아, 그거 계속 까면 어떡해. 그냥 버리자. 응. 지금 30일이 지난 병아리를 부화기에 넣었던 알을 까봤는데 이렇게 부화되지 않은 것도 있고 이렇게 완전히 계란 상태로 약간 있는 것도 있어요. 안에는 조금 되다가 말았고, 세 마리는 안 태어나고 잘못 부화가 됐나 봐요. 냄새가 엄청납니다. 보내주자. 닫아.